Happy birthday to 훈. 지훈이 형 생일 축하드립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와.
성찬님 선물도 받았어.
Yeah.
음.
오, present?
네, present.
Yeah.
진짜? 응. 대박이다.
아, 지훈이 생일이니까.
어.
아, 그리고 뭐야, 그 인가 같이 엠씨하는 형이, 지훈이 형이 선물 뭐 보내줬는지 보여줄까요? <laughs> 진짜 웃긴데.
Wow.
<laughs> 이거 무슨 짐승 팬티 같은 거 보내줬어요. <laughs> 진짜 웃겼어요. 어제 이거 보고 빵 터졌어요.
차가워 너무나 속이 시려 너무나 차가워 너무나.